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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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수탄 계단 조심해. 다시야 다시야.
중앙다시야.
하나 기절. 다시 왜 못 잡았어?
아야 다시야 다시야.
다시 확인했어.
확인, 다시 오케이.
다시 확인했어. 아, 다시 폭 까고 줘.
다시 다시 기절, 다시 기절.
다시 할거 다시 할거.
다시 기절이야.
다시 하니까 우리 앞에 와 있다.
자전거 달려 얘는.
I wanna take my time to make my decisions, change my mind for no damn reason. I'm riding solo.
차 운전 줄게, 성태 오빠.
너 어디 갔냐?
우리 여기 집 들어갔다.
확인했어.
오케이.
심수 오빠 차 있어?
아야, 버려가. 내가 털게.
3번에 들어갔어.
오케이.
버리래 버리래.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이거 중앙다시 있는데 여기. 내가 타게.
그냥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좀 근데 위험한데? 아니다. 못 맞추겠다.
뒤에 총 먹고 쏠 수도 있잖아.
그럼 위험하면 말을 하지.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내가 탄다니까. 어디 가려.
아, 형이 심슨 형 데리고 오는 것 같아서.
심사 내가 태우러 갈까? 너 살 수도 있냐?
할 수 있어. 살아볼게. 가봐 그냥.
형 여기 내렸어요.
야 그냥 간다. 너
3번 내렸어.
넘어간다 그냥.
오케이.
추천 필요하면 말하세요.
아 예. 연사총이 나 투척 좀 이따 받을게.
네.
발동균님 사망.
어 진짜로 나를 안 알려줘. 원래 가르쳐 주셨는데. 스카 먹었. 장이다.
거기 스크스 있어.
파밍하고 나올 준비 해야 돼. 좀 더 해도
오케이.
지금?
되겠다. 아, 우측으로 가라. 아, 버기 있네.
<clears throat>
나이스. 나 버기 있다. 밀타 애들 빠져나간다. 밀타 애들이 벌목장 쪽으로 올라가는데.
확인.
하긴.
왜 이렇게 템이 안 나오지?
오빠 여기 미니도 있어.
아, 벌목장 안 가고 얘네 일로 간다. 파라짱 라인 2번으로. 우리 우측으로 가면 돼.
탄 6개.
나 2개 3개 괜찮다.
그 주유소에 떨구고 핑만 찍고 가. 그냥 아까 나 출발해.
저 따개비 있는데.
나도 여기 있네.
밀타 다 빠져나왔어.
갈게요. 일단 먼저 받아줄게.
선발대 나갔고 후발대도 다 빠져나왔어.
그럼 바로 그냥 갈게. 4번은 뭐야? 아.
4번에서 시야 좀 따고 가야 돼.
2번은 뭐야?
4번 왜 쉬었다? 4번 왜 쉬었다? 4번 온 팀 없잖아. 그냥 2번까지 쭉 들어가.
여기 4번.
뭐 그걸 왜 봐?
오케이.
확인.
쭉 들어가래요.
가보라서 그래.
들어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비었어. 아, 뭐 이 왜 박아?
아까 거기 연막 뿌리고 그냥 연막 뿌리고 말해줘.
리포카 터는 팀이 없네. 계속 리포카 비었네. 이거 2번 없다. 들어가자. 2번 들어가자.
2번 오케이.
다 같이 들어가자.
들어가다 줄게 그냥.
다 같이 들어가자.
오케이.
다 모였나?
왔어.
다 같이 들어가.
나 왔어. 가도 돼.
다 같이 들어가. 출발해.
있으면 싸운단 마인드지.
오케이.
짝 바뀌었고.
앞에 집 checking하자. 바로 도착하자마자 2번. 있을 거야 근데.
네.
한 명 checking해줘.
오빠 도착하자마자 그것 좀 떨궈줘, 배율. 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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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차 빠진다.
있다, 앞에 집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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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차 빠져나온다. 있다. 별 먹어.
뒤에도 있다. 차 바퀴 살려.
아 씨발.
바퀴 다 터진다, 사집.
이거 내려와봐. 차 그 아카인 쪽으로 가. 차 아카인 쪽으로 가면 살려. 아 씨발 별 뿌리다가.
내 쪽으로 와봐.
밑에 판자 없다. 판자도 내려가자. 4판.
오케이. 환자 내려가.
다 내려가?
아 다 내려 다 내려.
환자 다 내려가 그냥.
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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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자.
확인.
차 그거 살려야 돼.
에스카가 맨날,
내가 이거 바퀴 없는 차로 들어갈 테니까 일자로 내 또 일자로.
에스카 맨날 온대. 여기, 여기, 여기 되면 차 살려.
바짝 붙여 바짝 붙여 바짝 붙여 바짝 붙여 바짝 붙여. 내 차 어차피 버려야 돼 이거.
여기 되면 차 살려. 에스카 맨날 여기 됐어.
내 거 엄폐 만들어놨거든.
나
야, 거기 되면 차
일로와.
글로 갈게.
터진다니까, 얘들아. 일로 오라니까.
아, 확인. 조심해. 조심해. 이거 연막 떨고 줄게, 성태야.
방 귀엽노?
수류탄도.
다 먹었어.
아 쓰렸을까? 오탄이 별로 안 나오네.
다 있어.
400 떨궜다, 얘나야, 여기.
여기 4집 다 있다.
괜찮아.
앞집 4집 다 있어.
아니, 5탄 없어, 심슨 오빠 줄까?
풋다도 있다, 풋다.
30에 100, 30에 100.
푸신따개비. 4번도 있어.
내가 좀 줄게.
몇 발이야?
220발.
오케이 잠깐만. 다 털어볼게 그냥 한번.
오빠, 여기, 여기, 여기 먹어, 여기. 여기 60발.
여기도 어차피.
맨션 있잖아. 이거 너무 위험한데?
이 집에 60발 있어, 먹어. 이거 누가 쏘는데?
아니, 뭘 족같은 소리야, 이거. 뭐야, 이거.
맨션 차고 있어.
맨션, 뭐야.
아, 씨발.
이 집 어디 있는데?
맨션 차고 있어.
저기 옆에.
오케이.
일로 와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 세대 살았어, 우리.
더 줄까?
아니 괜찮아. 이거 얘네 레토나 이거 어차피 버릴 거라서 엄폐 그 해놨거든?
이거 레토나 쏘는 거야, 레토나. 응.
그럼 나가서 엄폐 그 끼고 쏘면 나중에.
어차피 아니, 맨션 차고에 쓴다.
기분 나쁘게 존나 쏘네.
아, 이거 맨션 차고에서 우리 차 저 보이지 않나?
<clears throat> 내가 가려놨어, 다.
잘했어. 저, 씨, 왜 자꾸 톡톡 건드냐? 이건 어디서 쓰는 거지? 아, 이거 여기구나.
눕혀봐, 눕혀봐야 아무것도 못해.
아카나, 나 음료수 좀 줘.
3, 2, 2. 일로 와봐, 임마.
내가 한 개 줄게.
오케이, 내가 오빠한테 받을게.
여기 핑 찍어줄게 얘들아. 핑 찍어봐. 핑 있는데 40도 찍어봐.
존나 짱나게 하네.
40도 있어.
다 있어 그냥. 다 찍힌 데 다 있어 지금.
3번 있고 1번 있고 그나 빈대 숲쪽 말고는 다 깍 쌌을 거야 지금.
오케이. 이거 자기 바뀌면 좀 애매하다.
우리 있던 능선 사운드 차소리.
2번 들어왔대.
네.
확인.
자기장 바뀌어요.
서클 바뀌어.
쟤네 어차피 이제 안 가기야 이거. 들어와야 돼.
맵 열고 서클 보세요.
나쁘지 않다.
바뀌었고.
나쁘지 않다. 천천히 하자.
오케이.
홀드 오케이.
나
2번만
차도 많으니까.
음료수 하나만.
막으면 될 것 같아.
Thank you.
좀 짜증나게 하네 쟤네.
계속 툭툭 건든다.
도란티. 쟤 in circle 자리 보고 있다.
40 걸치? 걸치네?
머리 내밀면 한 번 더 쏴야겠다.
40 나올 것 같은데 미리. 안 나올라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갈 데가 많이 없어가지고. 차
사소리.
우리 위에 차소리
뚝배기 한 발.
지나간다.
지나간다 애들. 얘네 골 들어간다.
기절! 와!
나이스.
미친 씨발!
기절키 기절키 빨리.
아니 와 하기 전에 킬부터 따고 해야지.
뺏겼다. 아.
아니 킬 따 쐈어 그거.
얘네 졸라 잘 썼어 근데.
근데 이걸 잡았네. <laughs>
나 눕힐 거 생각도 못했는데 이거 눕혔네.
아 근데 이걸 뺏기네. 와 씨발 존나 없네.
까비. 그 위에 고래
쏘고 자기도 놀랬나봐.
이쪽 고래 있다 이거. 알지? 어디 고래인지? 4번 쪽.
4번? 오케이.
야 이거 4집에서 야
다음 거리가 이제 똑같 비었어.
아, 통관 비었어 지금.
얘네 4집에서 나온 것 같은데?
1번 있어.
심슨아?
아니야 얘네 능선에서 내려온 거 아니야?
뭐 여기서 나왔다. 2번? 능선, 우리 집 능선 아니야?
능선이야?
어 능선에서 내려왔어.
몰라 정확히 모르겠어.
능선에서 내려왔어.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 브리핑을 해. 아까 나 모르니까 계속 계속.
능선 사운드 난다 얘기했었거든.
아, 있다 아직.
크게 이야기해.
여기도 아직 있다 2번.
다드.
잘 안 빠져나가네.
2번 있고.
1번 잘 쏜다. 좋습니다.
오.
아 근데 이걸 뺏기네. 아 존나 어이없네. 아카이나 난 계속 쐈네.
사소리!
위에 능선 또 차소리. 여기 4번 능선 또 차소리 나.
능선 세운다 이거. 이거 세운다. 이거 세우는 거야.
저걸 왜 세우지?
능선 밀리면 안 돼. 얘나 저 능선 같이 봐줘라 그냥. 190 핑 찍어줄게.
에, 그 빨팽이야 빨팽.
아 2번 쪽에서 2번 2번 2번.
이거 나 어디서 맞은 거냐? 아, 저기서 맞은 거.
누나 옆에 4집.
어, 경찰서. 어. 저 집안에 있는데 다 보이네. 틈 사이로.
오빠 2번에도 있는 거야?
아, 씨, 어떡하지?
지금 2번?
잠깐만. 쟤네 못 쏘는 거야, 지금?
지금 2번 있어.
2번.
지금 2번도
2번
아, 그냥 계속
있어.
있어, 2번.
나무 판자 싸. 그냥 쏴, 얘네.
얘네도 할 거 없어서 그냥 쏘는 것 같아.
탄 오지게 많이 떠서.
출발 준비해야 돼. 한 명만 나머지 출발 준비하자.
이거
차 한 대. 아, 뭐야. 아, 놀래라.
레토나 아니야?
너. 들었자 맞아.
누가 나올 거야?
맞아, 맞아. 우리 거 다 있어, 아직 세대.
차 분배해줘.
나 그럼.
일단, 예나가
서클 밖이야.
얘가
따라오고, 아칸이랑 성태 일단 나와봐. 아, 얘 나와봐.
오케이.
차 이거 가지고 갈게, 그럼.
자, 집에 들어갈 생각 하나, 일단.
오케이.
나이스.
서클 걸려요.
애써 되겠다.
나이스 좋다. 4번 내려와야 되지 않냐? 이거 걸치냐? 심슨아?
왜 살짝 걸칠 것 같은데? 내가 똥깔 안 갈게. 그냥 뭉쳐있을게.
살짝 걸쳐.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아, 네. 오빠 2번에도 저기 있다는 거야?
나 그냥 나와야. 얘네 들어가. 내가 여기 있을게.
뭐. 아, 이번 아직 있었어.
있다니까. 2번 있다니까.
있었어. 있었어. 있었어.
아니, 있어,
아.
어, 있다니까.
있어.
2번 내려오잖아. 얘나야 봐봐. 차.
아이씨, 뭐야, 문 열어놨네. 아, 쟤 부쉈나 보네. 잠깐만, 뭐야.
얘 어디로 내려갔지?
못 들었어.
차고에서 존나 쏘네.
얘네
차고집이랑 뒤에 여기서 엄청 싸.
기다려, 내려가면 볼게.
할 일 없나 봐.
내 위에 차 소리. 내 위에 차 출발.
아.
이거 뭐야?
해우소 방다, 해우소!
해우소 들어간다. 해우소 들어간다. 이거
SW!
중앙 다시야.
아, 이걸, 아.
레토아 지나간다. 170.
오빠 해우소에 능선에 보이지?
뚝배기 한 발.
오빠 그 오른쪽 맨션 조심해 가.
해우소 얼굴도 못 내밀게 해라.
이번에 한테 들어간 것 같아. 2번. 어차 해오선은 우리한테 있고 열려있어가지고 쟤네 빡세.
나이스.
근데 저거 학교 못 내요?
4번 아직 안 빠졌지?
이번에도 있다.
아, 안 빠진 것 같아, 아직.
어, 1번, 2번 싸우고 있어.
포개 기절. 그라마테.
1번, 2번 싸우고 있어.
맨날 그라마테 팀 절로 들어가네.
확인. 지금 2번 싸우고 있고.
4번 뭐랬지?
여기도 싸우고 있어. 4번 능선.
오케이.
이쪽.
차, 오토바이 소리 났네? 아이씨.
아, 저 차고집에 쏘는 거구나.
아직 위에 40 있다.
맨션 차고집에 쏘는 거야.
능선?
맨션 차고집.
네.
위에 4집 차 소리.
아직 위에 40 있다. 아직 있다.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이번 평에.
걔네 잘 싸. 아, 걔네 계속 쏘는 건지 뭔지.
그라마틱 팀도 차 도킹하고 그냥 버티고 있나 보네.
이거 얘나 위쪽 봐줄 수 있어? 위쪽?
어디?
한 대.
위쪽 어디 말하는 거고?
까비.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1번, 1번.
1번? 오케이.
어, 쟤네 다음 때 무조건 와야 되거든?
음.
위에 애들 차 계속 끈다.
차소리 들리지, 얘나야. 쟤네. 아칸이랑 계속 봐줘.
2번이랑 1번 사이가.
오면 말해줘야 돼. 힘 실어줘야 돼, 우리가.
벌레 끝 끝났어. 여기였어, 여기. 4번 쪽.
한 이쯤?
자기장도 이제 다친다.
아. 근데 이쪽에 있나 보다, 지금 4번.
아, 오케이. 아.
서클 바뀌어.
네. 우리 차 세대야, 그리고.
심슨아, 여기 힘 약해. 심슨아, 여기 힘 약해. 한 두 명 죽었어.
아야, 두 명 죽었다고? 오케이. 한 3명 돼 보이던데. 차 타고 간 애랑. 2명 하면 3명?
정확히 몰라. 미안. 잘하는 척했어. 미안.
전화 죽었고.
일단 해우소 한 명이야, 이거 인지하고 계속.
해운순 한 명.
어.
4번. 정확히 한 명.
오케이. 색깔 보자, 일단.
하긴 서클 바뀌어요.
네.
우리 차 많잖아. 차 세 대 다 살았다.
세대, 맞아, 세대야.
차 세대.
낀다.
Nice, nice, nice.
걸쳐.
얘 내려와야 되거든?
이거 위에 무조건 막아야 돼.
다 나와야 된다.
2번.
이거 다 막아야 돼, 얘들아.
아.
2번, 1번 다 막아야 돼. 나 위에만 본다, 이제.
네.
아, 이거 차 바퀴를 해우소에서 쏘면 다 터지는데.
해서 애들 근데 뭘 못해, 지금.
나오면 우리한테 보일걸?
차.
2번 차 간다. 2번 차 지나가서 연막,
확인.
내려가네, 딴 데로.
4번 지금 도핑이야.
아, 포탑도 있다.
한 대가.
포탑 있다. 포탑도 있어.
아직 있어.
이거 해우소 밀러온다. 해우소 밀러온다.
하긴. 같은 팀으로 됐어.
One hit. 해우소 뒤에 붙은 거. 포탑 박아주던 애도 two hit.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박았어.
아, 이걸 못 눕히네. 아. 위에 차 소리, 위에 차 소리, 얘들아, 위에 봐봐.
로자르.
위에 2번이 차 두 대 더 박았어.
똥깔 로자르.
아, 똥깔 로자르.
네.
로자르가
바퀴 터뜨렸다, 노란 다시야.
오케이, 확인했어. 4번.
아, 총, 아, 대탄이 없네.
하나 더 박는다. 하나 더 박는다. 하나 더 박았어.
한 대.
One hit.
컷. 킬.
나이스.
나이스.
심슨 오빠 2번이 3번 쪽으로 빠졌어.
로자르 아직 살았다.
차 3대.
오케이. 연막에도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아, 제가 기절했었나 보네.
연막 저거 죽었다.
끝났어, 저기.
연막 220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심슨아.
아직 로자르 살았다.
오케이. 똥깔 로자르 하나.
아직 해우소 로자르 살았어.
네.
얘네 5탄 좀.
일로 와.
밖에 쓸 수 있나, 이거?
차 많잖아. 우리 쓰지 말지.
자기장 접혀요.
골 애들 보인다, 나한테.
3번에 있다, 아직.
블랙다시아 저 죽었고.
골 애들 3명이야, 여기.
어디?
4번.
4번 확인.
4번 골. 3명 있어.
위에는 다 정리됐냐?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1번이랑 그쪽?
로자를 죽었다.
다 나왔어요.
오케이.
뭐야. 해외소 안에 죽었거든?
해운소 또 나갔네.
오케이, 오케이.
수류탄에 죽었어. 수류탄에 죽었다. 가까이 있어.
박았나?
박았나봐. 뒤에 다, 몰라. 나 정확히 모르겠다. 내가 못 보고 있어서.
맨션에서 갑발린 애들도 있다.
딱 바뀐다.
오케이.
파핑에도 있어.
능선 나와서 쏜다. 나와서 쏘네 견제해줄게.
자기장 바뀌어요?
응, 자기장 바뀌어.
심선 어떻게 해줘?
서클 바뀌었어.
기다려봐. 아까 나한테 오면 돼.
바뀌었어.
나한테 오면 돼.
아, 이거 차 끌어봐, 다.
천천히 갈게, 그러면.
나부터 출발할게, 나부터.
아, 내가 마지막까지 남아서 봐주고 갈게.
오고 205도에 한 이쯤에 빨핑쯤에 돌 있거든.
나.
연막 펴지는데 거기 저기 있어.
내놔도 끌고 가.
빨핑에 저기 있고.
나 여기서 끝까지 봐주다가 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차 다 끌고 와. 맨션에서 형 빨핑을 샷각 가려야 돼.
파핑에도 있어.
형 성태 형 봐봐. 내 차 봐봐. 내 돈 어떻게 대놨어. 일로 와야지 성태 형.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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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맨션은 어차피 안 괴롭혀야 돼. 저쪽 창고는.
이렇게 가면 되잖아.
오케이.
고래 3명 아직 있다, 4번.
오케이. 수류탄 조심하고 또. 뒤에는 다 정리됐지, 확실히.
보인다.
차 줘봐.
아니, 파핑 쪽에 있어, 파핑 쪽.
성태 형, 성태 내 자리 가도 돼. 내 있던 자리 가도 돼.
오케이, 오케이.
내 차 아직 있고. 나도 이제 들어갈게.
응.
얘네를 조져야 되네, 4번 핑 쪽.
조질 순 없어. 맨션 차고에서 착각이 나. 갈 푸시하는 동안.
뒤에 차 소리 맨션 쪽. 아니, 파핑 애들
확인.
쟤네 근데 다음 서클 안 걸칠 것 같은데?
움직인다?
봐야지 서클은.
파핑 애들 이쪽으로 붙이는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왜 이렇게 아프냐. 뭐 잘못됐나? 핑, 차소리 여기, 이쪽. 차소리 1번 핑 쪽.
돌아.
보인다, 보인다. S.
200방향. 여기 4번.
이번 핑 한 대.
바위, 바위, 210 바위.
보인다.
아, 보인다, 보인다.
195. 그 바위에 있어 하나.
아, 저 왼쪽에 있어.
포탑도 있어.
4번 확인.
왼쪽 왼쪽 왼쪽.
4번 있다.
노란티 포탑 175.
200도 있다.
4번 있어. 이거 시작할 계속 생각하면서 해.
4번 나무에 있다.
얇은 나무.
Nice, 그거 one hit.
두 대.
쟤네 어차피 다음 서클 때 나와야 돼.
어.
이거 나 차 연기나?
어.
아니, 다 연기 난다, 우리 이거.
차 이제 쓰기 힘들어.
맞아.
일단 내 것도 바퀴 나갔어, 하나.
쟤 차 움직인다.
차 탄다.
4번.
185.
아, 연막이 없다.
크게 돈다, 일로. 심슨아.
나 연막 4개 있어.
1번 쪽으로.
나 연막 3개.
차는 크게 돌았어.
오케이.
4번 아직 남아있다. 다 움직인.
확인, 확인, 확인.
뚝배기 한 발. 바위 뚝배기 한 발.
확인, 확인.
나이스.
확인요.
뚝 가면 이제 쟤 바로 뒤질 거야, 아마. 두 대 맞추면.
저거 맡겨요.
네. 나 음료수 없어요.
나이스,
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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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낀다.
연락 놓고요.
나이스 걸린다. 우리 낀다. 얘네 다 와야 돼. 4번 애들 다 와야 된다. 우리 얘네 잠그면 돼.
한 발 더. 다 나와야 돼, 다 나와야 돼. 무리하지 마, 얘들아.
아, 4번 잠그면 돼.
오는 것만 보면 돼.
3번 쪽도 있는 거 확인해주세요.
3번 확인.
지금 싸워줄 필요 없어. 잠글 때, 올 때 잡으면 돼.
3번 애들 근데 어차피 일로 붙을 거야. 4번으로 얘네 계속.
확인.
얘네 우리한테 안 와. 얘네만 보면 돼.
네.
4번 애들.
4번만 죽이면 되거든? 어차피 맨사 차고는 지키나 바빠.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지금 누우면 안 돼, 얘들아. 알지?
아, 절대 놓으면 안 돼.
연막 간다.
올 때 잡으면 돼, 올 때.
차 터트려도 돼?
터트려도 돼.
확인.
뛴다, 연막 안에.
연막 안 해.
연막 안에 뛴다.
심사야, 근데 딴 데서 직접 봐줘. 수탑 써줄게, 일단.
출산하러 나한테. 와, 차 불나, 뭐 뭐야, 이거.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수탄 계도 조심해. 다시야, 다시야!
중앙다시야.
하나 기절. 다시 왜 못 잡았어?
아야, 다시야, 다시야!
다시 확인했어.
다시 확인, 오케이.
다시 확인했어. 아, 다시 폭 까고 들어온 듯?
다시, 다시 기절, 다시 기절.
다시 꺼, 다시 꺼.
다시 기절이야.
다시 기자, 우리 앞에 와있다.
다 잡고 달려. 얘나 누나 나 다 잡고 달려.
야, 내 앞에 3명 기절, 라스트! 100, 310 방향. 개세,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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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컷!
살려 살려.
300방향 나무, 300방향 나무.
나 살릴게, 내가 살릴게.
2번, 2번 안에 있다, 2번.
내가 살릴게.
2번 잡았어? 2번 핑.
다 봤다고, 심슨아. 내가 다 봤다고.
다
어, 잡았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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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은 거 아니야?
잡았대. 한 개 끝났어.
천천히 해봐.
얘나 누나 바로 다시 자리 가줘.
나 다시 자리 갈 거야?
어.
나 여기 나무까지 붙을게, 심슨아.
자기장 저 갔어요.
크게 벌릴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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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들 하고 싶은 거
차 쓸 수 있는 거 없어?
형!
있으면 말하면서 해.
형, 형! 2번 조심해야 돼.
어, 네.
가 붙는데, 2번.
어, 알아, 알아, 알아.
그 샷건 나올 것 같아, 여기.
저 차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블랙 다시?
나도 이거 한타 쓸 수 있다. 써줄게.
내 건 못 써.
하고 싶은 거 말하면서 해. 심슨이 다 못 챙겨준다, 오케이?
아.
확인이야.
심슨아, 여기 오토바이 남는다. 이토바이. 내 오른쪽.
나 다시 챙겼었어, 이거. 괜찮아. 서클 우리 거야, 이거.
오케이.
형, 왼쪽만 잠그면 돼, 형은. 집만.
오케이.
나 드링크 필요.
예나 누나가 좀 오른쪽 가봐줘.
드링크.
예나 누나가 일로 도는 거.
드링크, 카나
내가
4번
드링크 좀. 카나
안쪽으로 도는
도는 거.
드링크 좀.
거 봐.
카나 드링크 좀.
드링크 나 하나 남았어 이거.
나 없어.
오케이.
나도 드링크 없음.
오케이. 차오지.
서클
자기장
왜 2번?
좋아.
좋아.
2번 잠가야 돼.
개 좋아.
나 성태형이랑 같이 봐줄게.
아.
성태형. 검은 다시에 쏘도
내가
나 수류탄
되겠다.
오른쪽 봐줄게.
연막탄 개 많아. 수류탄 연막탄 개 많아. 심슨 줄까?
아니, 괜찮아요.
집에 있다. 핑 찍어줄게. 2번 핑 다 나와야 돼.
아, 있어.
맞아.
이번핑 있어.
야, 여기 있어.
아 뭐야? 야 뭐야? 아 고춧가루! 뒤에 저기 SW ping 찍어줄게. 아 뭐야 이 새끼.
투히트, 투히트.
뛴다 뛰잖아. 얘들 뛰잖아.
폭타.
이거 다 바사. 나 살릴 수 있어.
아,
아, 알고
죽었어, 잡아.
아 온다.
개탄이 없어.
있어.
사소리.
붙는다, 상태형 쪽으로.
아 이거 수류탄 깔 것 같은데? 이거 살리지 마봐.
아까지 봐줄 수 있지?
살리지 마봐. 살리지 마봐.
안 살려.
같이
도와주고 있어. 폭 까놨어, 레드나이.
빠져 성태형.
1번 핑.
아이고.
하긴.
1번 핑 2명. 1번 핑 2명.
아, 저 고철가 뭐야.
아 고춧가루 존나 어이없네.
와, 진짜 혼자 있었네.
아 씨발.
아, 나 성태형 시체 둘! 폭탄 까봐!
하긴. 폭 없어.
내가 가줄게.
야 내 시체 수류탄 6개, 연막탄 6개.
성았다 깠어. 술탄 까면 돼.
상태형 시체에 있어, 예나 누나.
나무뒤.
폭 줘봐, 예나 누나 폭 좀 줘봐.
기절 하나. 아, 기절.
하나, 하나.
아, 오른쪽 벌려봐, 아니면 나 위로.
네.
기절이야.
오른쪽으로 깎아줘. 아까 나무
기절이야.
아, 폭 까놨어, 폭 까놨어, 폭 까놨어.
뒤.
까.
끝, 끝, 거기
나이스.
오케이, 끝이야.
끝. 시체 끌고 봐, 시체 끌고 봐.
내 시체 수류탄 6개,
9명 남았다.
잠깐, 차고지.
연막탄 6개.
어, 확인.
알았어.
나 연막 4개.
나 오른쪽 오는 거 보고 있다.
어.
알았어.
이거 점이다, 이거, 이제.
네.
뭐, 투청이 아무도 없네.
내 거 존나 많은데, 내 거 존나 많아.
차고에 있다, 차고.
심순아.
아, 형 거야. 오케이, 확인.
차고 베란다.
내가 너 쓰라고 남겨놨잖아.
어, 가까워.
엠사클.
얘나 각을 벌려. 이거 오른쪽 각 다 지워졌잖아. 저 나무만 딱 가리면 될 것 같은데?
누나 한 칸 앞에 나무까지 당겨도 될 것 같아.
차고 옥상했다. 차고 옥상했다.
그러니까
아, 차고 베란다 있어.
거기 오른쪽 나무만 조심하면 돼, 예나야. 거기 맨션이랑, 오케이?
알았어. 어.
아, 누나 앞에 바위는 모른다. 이거 기는 거 조심하고.
그쪽. 그렇지. 생각하면서 각 조여, 예나야. 너 말 없어도.
오케이, 오케이.
예, 싸운다.
어.
하나씩 교환.
차고팀
끝!
3대1, 3대1.
3대1!
1번 핑 있었다, 1번 핑. 몰라, 이제.
한번 더 땡길게. 됐어. 나 여기까지만 땡길게, 나도.
차고팀 라스트, 차고팀 라스트. 쭉쭉 당겨,
밖에
아, 차고
예나야.
있는, 밖에.
라스트야.
밖에 모르잖아, 정확히.
집안에.
안에 있다.
1층, 집 1층, 집 1층 라스트.
천천히 해도 돼. 안 눕기만 하면 이긴다.
아, 천천히만 할게.
방 안에.
어, 안 눕기만 하면 이겨.
1층 집 방 안에. 오른쪽 1층 집 방 안에.
아니, 알겠어.
땡.
우와!
안 눕기만 하면 이긴다.
미안해.
죽으면 안 되는데.
아, 나 이 새끼 또 영웅 노래 하다가, 아유, 씨.
나온다, 담벼락. 담벼락.
나온다. 얘나 같이 써줘야지.
담벼락 봤어. 나 심슨이 형 버릴 거야.
오케이.
아, 버릴까, 버려. 와, 존나 잘 쏘네.
얘네 오른각이야.
와, 존나 잘 쏘네.
나이스. 그거 나무까지 아까 보자.
아까나, 나 그거 하고 가.
됐어, 됐어. 이거 이겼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천천히.
누우면 끝이다, 아카니.
얘나 그냥 연사가 긁어. 얘나 가만히 있다 나오는 거 잡아. 어, 이겼다, 이거. 얘네 줄 몰라.
나 여기 있는 거 안다, 하나? 너가 째줘.
아.
아, 쟤 수류탄 없어.
어, 수류탄 없어. 끝났어, 끝났어. 당겨, 당겨, 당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존나 잘 쏘네. 실화냐?
나이스.